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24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2호 지시를 내렸다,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중점검찰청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범죄를 이 검찰청에서 중점적으로 한다, 뭐 이런 의미로 보이는데, 거기에다가 자, 현재 편성 인원, 그 다음에 주요 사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하는 현황 파악을 지시했다고 합니다. 왜 지시했을까요? 검수완박에 따른 수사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다. 이런 해석이 가능한 부분인데 이런 겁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1호 지시가 뭐냐? 그거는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 그건 본인이 법무부 장관에 취임하자마자 다음날 지시를 했죠. 그래서 이게 서울 남부지검에 설치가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중점검찰청입니다. 금융증권범죄에 대한 중점검찰청. 그래서 남부지검에 현재 검사가 7명이 있고요. 검찰 직원이 29명이 있습니다. 수사관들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국세청, 한국거래소 등 유관기관 직원이 12명. 이렇게 되니까 이것만 해도 벌써 얼마입니까? 거의 50명 가까이 되죠. 이런 인원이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다. 그거는 이제 원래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2020년 1월 달에 해체했고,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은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이거 해체했더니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다. 그러면서 일부 협력단이라는 형태로 부활을 절반쯤 했었고, 그걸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어서 완벽하게 부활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에서는 벌써 뭐 이런저런 이제 뭐 과거에 보면 뭐 라임, 옵티머스 일반 투자자들한테 많은 피해를 입힌 금융증권 관련 범죄들, 이런 것들을 지금 그 선별 작업 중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1호 지시였다면 이게 이제 2호 지시인데, 각 그 지검별로 이제 우리는 뭐가 중점입니다 하는 게 이미 지정이 돼 있으니까 현재 여기서 어떠어떠한 인력이 어떤 사건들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법무부에 보고를 하지 않겠습니까? 대검에 하겠죠. 그래서 이 사건을 사실 주로 이제 대규모 사건인 경우에 이 중점검찰청에서 많이 하는데, 여기는 민생범죄 관련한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습니다. 2015년 3월에 서울 서부지검에는 식품의약안전중점청, 이거를 지정을 했습니다. 식품의약 관련한 건 서울 서부지검이 중점적으로 수사를 한다. 왜냐하면 전문성 때문에. 그걸 시작으로 해서 뭐 울산지검 같은 경우는 산업안전, 여기 뭐 울산 지역에 여러 공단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지정된 거고, 아까 얘기했듯이 서울 남부지검에는 금융, 이건 여의도 금융기관들이 많이 모여 있지 않습니까? 대전지검은 특허청이 있으니까 특허 관련한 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산지검은 잘 아시다시피 해양범죄, 서울 동부지검은 사이버범죄, 북부지검은 조세범죄, 의정부지검은 환경범죄, 인천지검은 국제범죄, 수원지검은 첨단산업보호, 제주지검은 자연유산보호, 이런 게 해서 현재 11개 지검에 중점 수사청, 합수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합수단은 아니고 중점수사청 이런 것들이 그 지정이 돼 있는데, 자, 이 중에 이제 현황 보고를 다 받고 나서 이 중에 몇 개의 합수단 규모로 이제 만들 것인가 하는 거는 뭐 아직 그건 확정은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문제냐? 우선 첫 번째, 조직 규모가 커지죠. 수사단의 조직 규모가 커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의 경우에도 기존에 그냥 그 협력단이나 뭐 이 정도 규모를 훨씬 뛰어넘는 정도의 규모가 된다. 그러면 결국 수사를 뭐 하나 하던 걸 두 개 할 수가 있고 뭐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큰 얘기죠. 이게 전문성이 향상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검사는 예를 들어서 환경범죄를 수사하다가 저쪽에 가서 어디 금융범죄를 수사하려고 보면 요새 뭐 금융범죄가 그렇잖아도 굉장히 전문적인 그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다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금융 관련 전문가 같은 사람들이 보면 아, 이건 너무 뻔한 범죄인데 그걸 검사가 보면 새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뭐가 맹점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정치인들 중에서 수사받아 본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일부 검찰 조사를 받을 때 검사가 정치의 생리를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설명을 해주죠. 그러면 굉장히 귀담아 듣더라 하는 의견들을 저는 뭐 많이 들었습니다. 왜? 그건 그만큼 정치 현장의 생리를 검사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수사를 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합수단이 설치가 돼서 어떤 전문 분야, 뭐 예를 들어서 증권범죄 합동수사단 같으면 금융위원회 사람이 들어가서 수사를 도와주면 금융 관련한 범죄의 그 어떤 핵심 뭐 이런 것들을 바로 짚을 수가 있는 거죠. 선거범죄? 거기에도 정치를 잘 아는 사람이 들어가서 보면 아, 이거는 바로 뭐야, 이런 것들을 금방 짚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합수단이 되면 이 전문성이 향상되는데, 이게 전문성이 향상된다는 건 곧 뭡니까? 수사기관을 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평상시 같으면 6개월 걸릴 수사를 3개월이면 끝낼 수 있겠다. 왜? 왜 그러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2호 지시를 통해서 이런 그걸 검토하기 시작했느냐? 그건 뭐 뻔한 거죠. 검수완박 입법에 따라서 사실은 9월 10일부터는 검찰이 이제 가지고 있는 범죄 수사가 직접 수사권이 부패, 경제, 그 다음에 한시적으로 금년 연말까지 선거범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초부터는 선거범죄도 이제 경찰로 넘어가면 부패, 경제 두 가지밖에 없죠. 그러면 지금 이제 뭐 대략 4개월도 안 남았죠? 3개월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하던 거, 그거는 9월 10일이 넘더라도 하던 거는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뭐 언제까지 계속하겠습니까? 기껏해야 뭐 몇 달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지금 9월 9일까지는 하던 범죄 수사 이거를 여러 건을 지금 해야 된다. 그리고 이게 이제 뭐가 또 중요하냐면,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수사 공백이 없어야 되겠다 이거 아닙니까? 검수완박법으로. 그럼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여기에는 검찰과 경찰의 합동수사 얘기는 현재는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발전시키는 과정에서는 그 가능성도 대단히 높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이렇게 가져가지만 9월 10일 이후에는 검경합동수사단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상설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때그때 태스크포스 팀처럼 검경합동수사단이 될 수가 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그때는 검찰은 예를 들어서 뭐 직권남용 수사다 그러면 검찰은 수사권이 없습니다. 경찰이 가지고 있죠. 그러면 경찰의 직권남용 수사 또는 공직자 수사, 근데 이게 대형 사건이다. 그럴 경우에는 검찰이 경찰과 합동수사를 하는 개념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2호 지시가 바로 그 검경 합동수사단이라고 하는 그 개념의 예고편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검수완박법이 시행되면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할 수 없는 영역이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영역에 검경 합동수사라는 개념으로 검찰이 수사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경찰의 수사에 검찰이 파견되는 방식.
아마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아닌가. 제가 뭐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검수완박법의 그 시행에 따른 그 수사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검경 합동수사 개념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마 그거의 예고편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잘 아시다시피 법무부 장관은 상설특검을 발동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상설특검은 뭐 그렇게 발동이 아주 쉬운 거는 아닙니다. 거기에는 이제 뭐 그 특별검사 추천위원회 뭐 이런 것도 구성을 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자칫 잘못하면 정쟁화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설특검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글쎄요, 이제 지금 벌써 인선 작업에 들어갔다고 알려져 있는데 새 경찰청장입니다. 지금 경찰이 9월 10일 이후에는 얼마나 막강해집니까? 부패, 경제 두 가지를 빼놓고서는 모든 수사를 경찰이 하고, 그중에 대부분의 수사의 수사 종결권, 수사를 그냥 거기서 끝낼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찰청장이 그만큼 막강해지겠죠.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경찰청장을 현재의 차관급에서 장관급으로 격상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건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경찰청장은 아마 장관급의 첫 경찰청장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7월 25일에 취임합니다. 그럼 두 달밖에 안 남았죠. 그러니까 지금 인선 작업에 이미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러면 새 경찰청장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국가수사본부장입니다. 왜냐하면 경찰청장이 국가수사본부장의 수사에 뭐 시시콜콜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수사본부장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근데 이 국가수사본부장은, 경찰청장은 경찰에 있는 치안정감 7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선출을 해야 되지만 국가수사본부장은 꼭 경찰 중에서 선출 안 해도 됩니다. 그것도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만약에 수사에 관해서 정말 잘 아는 특수통 출신 뭐 이런 사람을 국가수사본부장에다가 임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의 권한이죠. 그렇게 되면 국가수사본부를 개편을 해서 국가수사본부의 수사 역량을 검찰 수준으로 높일 수 있는 방안도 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것도 역시 검수완박에 따른 수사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긴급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2호 지시, 이것이 상당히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전격적으로 지금 인사를 하고, 물론 본격적인 인사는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검찰 지휘부가 뭐 거의 다 공백 상태니까 그걸 그냥 메우는 형식으로 이제 인사를 했는데, 그 인사의 핵심들, 이 사람들이 어제 이제 취임을 했습니다. 거기에 봐도 검수완박의 수사 공백을 메우려는 의지, 이런 것들이 돋보인다. 예를 들어서 김후곤 서울고검장 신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법령 자체, 이게 검수완박법이죠. 법령 자체에 문제점이 있다면 이를 개선 보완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함과 동시에, 이게 제가 말씀드린 아까 뭐 중점검찰청, 그다음에 뭐 국가수사본부 강화, 경찰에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법 시행으로 인한 문제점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 구성원들이 지혜를 발휘해야 된다. 물론 서울고검은 직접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런 얘기를 하지만, 서울고검장은요, 검찰 내에서 사실상 뭐 2인자 내지는 3인자 정도가 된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검찰총장, 그 다음에 검찰총장 그 영순위가 대검, 차장검사, 서울고검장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서울고검장은 검찰 내에 넘버 2 내지는 넘버 3 정도가 되는 그런 자리니까 무게감이 있죠. 그 다음에 이 사람보다 훨씬 더 무게감이 있는 사람은 중앙지검장입니다. 인원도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주요 사건이 대개 서울에서 벌어지죠. 근데 거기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패밀리를 수사했던 송경호 검사가 임명이 됐죠. 어제 취임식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 피해를 최소화하고 강자들이 법 위에 군림하거나 법 뒤에 숨지 못하도록 우리의 사명을 다할 때다. 다수의 서민을 울리는 경제범죄, 민생범죄를 엄단하고 권력형 비리, 기업범죄나 금융비리 등은 그 배후까지 철저히 규명해 처벌해야 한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권력형 비리, 그 다음에 기업범죄, 배후, 뭐 이런 부분이죠. 현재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수사가 있습니다. 바로 대장동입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수사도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옵티머스 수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서울 남부지검으로 넘길 수가 있겠죠. 합수단이 설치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른바 권력형 비리, 이것 중에서 대장동, 그 다음에 청와대 기획사정, 이것도 아직, 이건 뭐 별로 손도 안 댔습니다. 전임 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그 다음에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때 이거는 수사를 못하게 사실상 억누르고 있던 거거든요. 이런 거를 다시 해서 그 배후까지 철저히 수사하겠다. 이게 이제 송경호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의 포부인데, 아마 검수완박했다는 수사 공백을 메우는 차원에서라도 이건 곧바로 현실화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라고 본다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비롯해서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에 이르기까지 새 검찰 법무수뇌부가 상당히 이 범죄 색출 이 부분에 관해서 의지를 보이고 있다. 이거는 사실 정권 교체의 당연한 귀결이기도 하죠. 그래서 대단히 그게 정치 보복이라는 인상을 줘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민주당과 연관돼 있다고 그래서 그 범죄를 수사하지 말아야 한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그 경계선을 잘 지켜가면서 그러면서 수사할 그런 의지가 보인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